이 아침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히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하라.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출발 선상에 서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명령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 명령은 바로 너희가 양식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의 생명을 연명해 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너희 스스로 양식을 준비하라 라는 거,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그들은 당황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지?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경우는 순종이란, 우리가 갖는 믿음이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순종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 그것을 믿음이라고 표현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우리 한계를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것, 그것이 순종, 그것이 믿음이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백세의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백세에 주신 아들을 하나님께 바친다라는 거.
아브라함에게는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처절한 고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히브리서에 보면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 아들을 바쳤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였더니 바로 그 믿음과 순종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모습을 드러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 들어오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계속 강조하는 말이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거기에 방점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왜 놀라지 말라, 두려워 말라 라고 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서는 가나안 원주민들을 그들이 전쟁 가운데 이길 수 있는 비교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거기는 정규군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오합지졸인 군대입니다. 어떻게 그들을 이길 수 있을까? 두려움 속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런 두려움 속에 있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말에 절대 순종한다면 너희는 그들을 반드시 물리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나를 계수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무능하지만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온전히 순종하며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장이 되셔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시는 그 놀라운 세계를 보는 것, 바로 그것이 믿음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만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 인간 삶의 승리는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철저하게 순종하는 길 가운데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의 교훈을 가슴에 새기며 내 삶의 상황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에는 가장 처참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사렙다 과부의 모습처럼 하나님 말씀 따라 걸어감으로써 하나님의 역사를 열고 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천하고 무능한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임하셔서 주의 말씀을 붙들고 걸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자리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온전하고 철저하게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믿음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